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꿈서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펭돌이의 신부 찾기이고요. 잘 들어주세요. 펭돌이의 신부 찾기. 이루리 글 그림, 이루리 글 고마운 그림. 등장인물 펭돌이. 펭돌이는 잘 울고 힘이 약하지만 착하고 성실한 수컷 펭귄이에요. 펭로라. 펭로라는 붉고 예쁜 입술과 어울리게 치장하기를 좋아하는 암컷 펭귄이에요. 펭라라. 펭라라는 눈에 띄는 아름다운 외모를 지닌 암컷 펭귄이에요. 펭놀이. 펭놀이는 덩치 크고 힘도 세지만 누워서 놀기 좋아하는 수컷 펭귄이에요. 팽팽. 돌줍기를 좋아하는 귀여운 아기 펭귄이에요. 오늘은 남극에 사는 펭귄들이 합동 결혼식을 올리는 날이에요. 수컷 펭귄들은 이른 아침부터 돌을 모으느라 바빴어요. 그런데 펭돌이와 펭놀이는 결혼식장에 그만 지각하고 말았어요. 뭐야, 돌이 하나도 없잖아. 어이쿠, 늦었네. 둘은 어쩔 수 없이 먼 곳에서 돌을 구해야 했어요. 펭돌이는 땀을 뻘뻘 흘리며 돌을 찾으러 달려갔지요. 하지만 펭놀이는 눈밭에 벌러덩 드러누웠어요. 영차, 영차. 이미 늦었는데 일단 좀 쉬자. 펭놀이는 늘어지게 한숨 자고 일어났어요. 그 사이 펭돌이는 돌을 꽤 많이 모았어요. 오호, 제법인데. 동글동글 조약돌 한두 줄게 새집 다오. 드디어 맞선을 볼 암컷 펭귄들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펭돌이와 펭놀이도 그 자리에 나섰지요. 깍깍, 여기를 보세요. 키키, 나를 봐주세요. 호호호, 식난감을 고르자. 둘은 펭라라에게 다가갔어요. 저기 이 돌 좀. 라라양, 제 돌을 받아주세요. 어머, 돌이 저처럼 예쁘네요. 돌이 튼튼하네요. 음악이 마음에 들어요. 머리카락이 귀여워. 펭라라는 일단 펭돌이가 마음에 들었어요. 이젠 펭돌이가 돌로 만든 둥지를 보여줄 차례예요. 라라양을 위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어머나, 기대되어요. 짜잔! 엥? 자, 보세요. 흥? 아, 펭돌이가 모은 돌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쳇, 이런 듬성듬성한 집은 싫어요. 안 돼, 가지마요.
어머나. 하하하하하. 제 둥지는 완벽하지요? 아주 멋진 집이네요. 마침내 기회를 잡은 팽놀이는 팽라라에게 자기 돌집을 보여주었어요. 이게 뭐지? 설마. 결국 팽라라는 팽놀이와 결혼하기로 마음을 정했어요. 어여쁜 라라양과 함께 있으니 저절로 랄랄라 콧노래가 나오네요. 말도 안 돼! 저건 다 내 돌로 만든 둥지잖아! 호호호. 하하하. 팽놀이는 팽라라의 어깨를 감쌌어요. 팽놀이는 그 자리에 철썩 주저앉았지요. 하하하. 호호호. 어떻게 만든 둥지인데 어서 내 돌을 돌려줘! 억울한 팽돌이는 힘을 내서 팽놀이에게 덤볐어요. 하지만 힘이 약한 팽돌이는 힘센 팽놀이를 이길 수가 없었어요. 흑흑흑 분하다. 팽돌이는 눈물을 삼키며 다시 돌을 모으러 갔어요. 돌은 아주 아주 멀리 있었지요. 팽돌이는 돌을 모으고 또 모았어요. 한참을 애쓴 끝에 예쁜 돌집이 지어졌어요. 노을이 정말 아름답네요. 아침에도 예쁘겠죠? 호호호. 무슨 놀이를 좋아하세요? 뒤뚱뒤뚱 걷기 놀이요. 이 둥지가 마음에 드나요? 이런 튼튼한 둥지는 처음이에요. 휴. 하지만 이젠 남은 신부가 하나도 없었어요. 휘잉 눈보라가 몰아쳤어요. 팽돌이는 가슴속까지 추워졌어요. 엉엉. 그때 누군가 팽돌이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톡톡. 흑. 누구세요? 팽로라예요. 앵두처럼 붉은 입술에 어울리는 드레스와 장신구로 치장하느라 늦은 거예요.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펭귄을 봤나? 좀 늦었지요? 저는 로라라고 해요. 로라 양, 첫눈에 반했습니다. 저도요. 도리씨가 만든 둥지 보여주실 거죠? 돌을 잘 모은 팽돌이와 아름다운 팽로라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밤하늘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제 눈에는 오로라보다 로라 양이 더 아름다워요. 아델리 펭귄. 아델리 펭귄은 지구의 가장 남쪽 추운 남극에 살고 있어요. 몸 길이는 75cm, 쯤 되는데요. 짧은 다리로 곧추 서고 날개는 지느러미 모양이에요. 머리와 등은 짙은 검정색이고 가슴과 배는 흰색이지요. 부리는 짧고 검붉은 색깔이에요. 보통 때는 얼지 않은 물에서 물고기나 낙지 등을 잡아먹어요. 9, 10월에는 꽁꽁 언 땅 위에 돌로 둥지를 만들고 떼지어 번식해요. 한 배에 두 개의 알을 낳고 암수가 교대로 36일 동안 품어준답니다. 새끼를 다 키운 2, 3월에는 다시 얼지 않은 물을 찾아가지요. 다른 펭귄들처럼 아델리 펭귄도 암컷이 바다에 나가 사냥을 하는 동안 수컷은 자신들의 알을 지켜야 해요. 수컷은 암컷의 선택을 받아야 짝짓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멋진 둥지를 만들어 암컷들을 초대한답니다. 둥지를 만들 재료는 조약돌 뿐이지만 남극의 추운 날씨 때문에 알이 굴러가거나 미끄러지지는 않은데요. 수컷이 열심히 만든 둥지에서 큰 소리로 암컷을 부르면 하나둘씩 선택을 받게 되지요. 돌을 골라내는 일은 힘들고 시간이 많아서 옆 둥지의 돌을 훔쳐가는 펭귄도 있어요. 그래서 아델리 펭귄이 난폭하다는 말을 듣기도 해요. 그래도 아델리 펭귄은 누구보다 장난기 많고 사랑스러운 펭귄이랍니다. 옆집 봐. 어서 돌을 더 주워오라고. 네가 좀 주워. 몇 달 뒤 펭돌이와 펭돌아 사이에 귀여운 아기 펭귄이 태어났어요. 우리 집이 제일 좋아. 예쁜 조약돌 팝니다. 팽팽이네 집. 지금까지 펭돌이의 신부 찾기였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놀러와주세요. 안녕!